이천일 년 십이월경에 일본 도쿄시 아야세라는 곳에 유학을 온 지 한 달밖에 되지 않았던 당시 스무 살의 서희승 씨는요. 일본으로 유학을 온 게 한 달밖에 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의 일본어 실력은 간단한 회화조차도 힘들 만큼 좀 형편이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자취방 근처의 슈퍼를 잠깐 들렸다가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던 이 희승 씨는요. 흔히 우리 어깨빵이라고 하죠. 급하게 걸어가는 어떤 남성한테 어깨빵을 퍽하니 당하게 되는데, 아니 남성이 미안하다는 말도 없이 뭐가 그렇게 급한 건지 그냥 쌩하니 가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집으로 돌아온 희승 씨는요, 한국을 그리워하면서 홀로 저녁 준비를 하고 있던 도중에 잠깐 지갑을 찾는다고 본인이 입고 있었던 옷을 뒤적거리게 됐는데, 아니 옷 티셔츠에 정체 모를 피 같은 게 묻어있는 거예요. 아, 비린내. 이거 뭐야, 이거 피야? 이거 어디서 묻은 거지? 아이씨, 아까 어깨빵 당하면서 씨, 묻은 건가 보네, 재수없이. 이때 희승 씨는요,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종일 집에서 티비를 보면서 일본어 공부를 하고 있었던 희승 씨는요, 놀라운 사실을 하나 알게 돼요. 뉴스를 보고 있는데 속보로 희승 씨가 살고 있었던 도쿄시 아야세에서 살인사건이 발생했다라는 기사가 뜨는 거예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옆에 조그마한 골목. 이 골목이 당시 희승 씨가 걸어가다가 이상한 남자와 실제 부딪혔다라고 얘기하는 장소입니다. 실제 장소예요. 옆에 편의점에 갔다가 나오는 길에 이 길에서 부딪힌 거죠. 자취방 근처에서 발생한 살인사건. 희승 씨가 정체 모를 남성과 부딪힌 장소 역시 이 근방이었습니다. 그리고 경찰들이 자취방 근처를 모두 탐문 수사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뉴스를 통해서 함께 접하게 되는데요. 이 희승 씨도요, 예외는 없었어요. 아니, 저녁밥을 먹으려고 하는 찰나에 희승 씨의 집으로 경찰이 문을 두드린 거예요. 혼다 경찰입니다. 이 근방에서 일어난 살인사건을 조사하고 있는데 수사에 협조 부탁드립니다. 문 좀 열어주세요. 하지만 여러분, 제가 앞서 그랬잖아요. 이 희승 씨는요, 일본어 실력, 기본 회화도 어려울 정도로 형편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경찰이 와가지고 뭐라 막 샬라샬라 하는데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이에 희승 씨는요, 문을 닫아놓은 채로 조그마한 구멍을 통해서 한국말로 그냥 어, 저기 뭐 죄송한데 뭐라고 하는지 못 알아듣겠어요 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경찰이 또 그러는 거예요. 수상한 사람 목격한 적 없습니까? 라고 일본어로. 경찰의 말을 알아들을 수 없었던 이 희승 씨는요, 유일하게 알고 있었던 단어, 아씨, 뭐라고 하는 거야. 아, 어, わかりません. 何もわかりません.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난 아무것도 몰라요. 나 몰라. 라고만 답을 했습니다. わかりません. 난 몰라. 나, 나한테 물어보지 마. 나 아무것도 몰라. 그렇게 다음날 뭔가 이 사건이 찜찜했던 이 희승 씨는요. 하, 경찰서에 가가지고 내가 그날 마주쳤던 수상한 남자에 대해서 얘기할까? 아, 그냥 모르는 척 냅둘까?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주위 사람들이 다 그러는 거예요. 야, 네 일본어 실력으로 경찰서 가가지고 어영부영 얘기했다가 네가 범인으로 몰리면 어쩌려고 그래. 그냥 모르는 척해. 일본어를 잘 몰랐기 때문에 이 사건에 대해서 설명조차도, 자기가 어떤 사람을 어디서 어떻게 만났는지 설명조차도 하기 힘들었던 이 희승 씨는요, 경찰에 이를 알리지 않기로 생각을 했고요. 범인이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이 희승 씨의 불안감은 날로 커져갔습니다. 그런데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어느 날부턴가 누군가 자신을 미행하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된 거예요. 이 희승 씨를 미행하고 있었던 사람은 그날 희승 씨의 집을 찾아왔었던, 문도 열어주지 않는 희승 씨를 조금 이상하다라고 의심하고 있었던 경찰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맨날 희승 씨가 악몽을 꾸는 거예요. 아, 현실에서도 경찰이 나를 좀 미행하고 있는 것 같고, 그게 신경 쓰이다 보니까 꿈에서도 반영이 되는 거죠. 그렇게 다음날 이 희승 씨는요, 아르바이트 면접을 가는 길에 우연히 그 살인사건 현장을 지나치게 되는데, 이 몹쓸 호기심, 이 호기심에 이끌려가지고 아, 사건 현장을 조금 더 가까이서 봐볼까? 라는 생각에 이 사건 현장에 조금 더 다가가기 시작한 거예요. 한 번만 둘러보고 가자. 그러니까 좀 어떻게 보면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는 좀 의심스러운 행동이죠. 그런데 그 순간 이 희승 씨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이 희승 씨를 미행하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이 희승 씨 뒤로 내내 이 희승 씨를 범인으로 의심하고 있었던 이 경찰이 지켜보고 있었던 거예요. 사건 현장으로 걸어가는 이 희승 씨를 본 경찰은요, 그래, 범인은 사건 현장에 다시 나타나게 돼 있지 라고 하면서 꼼짝 마! 라고 하면서 희승 씨에게 총을 겨눴습니다. 이 살인마야, 가만히 있으라고. 그리고 이 희승 씨한테 수갑을 들고 다가오기 시작하는데 이 모습에 얼마나 쫄았겠어요. 나 일본어도 안 되는데, 아, 잘못했다고, 나 진짜 아니라고 한국말로 막 얘기를 하면서 희승 씨가 막 울기 시작했는데, 그런데 그 순간 경찰 몇 명이 더 주위에서 나타나더니 맨 처음에 희승 씨를 미행하던 경찰의 손에 수갑을 딱 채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당신을 살인사건의 범인으로 체포합니다. 라고 하면서 말이죠. 알고 보니까 맨 처음에 이 희승 씨가 저녁 먹으려고 할 때 찾아와가지고 수상한 사람 못 봤습니까? 라고 물어봤었던, 내내 희승 씨를 미행했던 이 경찰이 범인이었던 거예요. 살인사건의 범인. 범행 현장에서 살인사건을 저지른 뒤에 이 범인은요, 우연히 희승 씨와 부딪히게 됐고요. 사건의 유일한 목격자인 희승 씨가 자신을 기억할지도 모른다라는 이 생각에 경찰로 위장을 해가지고 희승 씨의 집을 알아내 찾아갔던 거예요. 오, 이거 알아낸 것도 대박인 것 같아요. 알아내갖고 찾아왔어. 그런데 일본어로 의사소통조차 불가능한 이 희승 씨를 보고요, 일단 범인은 안심을 했습니다. 아, 뭐야, 이놈 어차피 말도 제대로 못하네. 그런데 혹시나 하는 생각에 이 희승 씨를 계속 미행하던 이 범인이요, 사건 현장에 접근한 희승 씨를 보고 그를 제거하려고 유일한 목격자인 희승 씨도 죽이려고 시도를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아찔한 그 순간 수사를 진행하고 있었던 잠복 경찰에 의해서 극적으로 체포가 되게 됐던 겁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옆에 분이 실제 희승 씨이신데요. 인터뷰하신 내용을 그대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당시에 제가 일본어를 잘하지 못했던 것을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그때 일본어를 잘해가지고 유창하게 당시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했더라면 지금 저는 죽은 목숨이었을지도 모르죠. 차라리 그때 일본어를 모르고 설명을 못했던 게 감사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인터뷰를 하셨어요. 지금 위의 사진은요, 실제 살해 사건이 있었던 장소고요. 이 장소에서 희승 씨가 죽을 뻔했던 거죠. 이게 정말 죽을 수도 있었던 상황에서 극적으로 살아나신 거거든요. 이게 만약에 내가 이런 일을 겪었다고 하면 얼마나 아찔한 경험입니까? 잠복 경찰이 조금만 늦게 나타났어도 정말 어떻게 됐을지 모르는 거예요. 만약에 희승 씨가 일본어를 잘했었다면, 잠복 경찰이 조금만 늦게 왔더라면 이 사건의 결말이 완전히 바뀌었을 수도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 당사자가 나였다면 어, 정말 너무 소름 돋고 정말 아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일 년 일본에서 일어났었던 한국 유학생에게 벌어진 한 아찔한 실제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